머리가 지끈지끈 맹맹합니다. 학기 초라 학교에 일이 많아서 점심시간을 깜빡 놓쳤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언제 시간이 흘렀는지도 모르게 점심시간이 지나갑니다. 점심을 먹지 못하고 일을 하니 헛헛한데 마침 전입한 선생님들 이름으로 떡이 도착합니다. 그야말로 이게 웬 떡이냐 싶어 급하게 떡을 밀어넣었는데 그게 화근인가 봅니다. 한쪽 머리가 지끈거린 채 퇴근을 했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아이들이 나를 보고 달려옵니다. 뭐 맛있는 거 사왔어? 배고파. 한참 크는 나이, 돌아서면 배고프다는 중딩들입니다. 12시 넘어서 학교 급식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왔을 테니 6시 다 된 시간에 배가 고픈 게 당연하지요. 손만 씻고 급하게 찌개 끓일 물을 올립니다. 두통약을 찾아 하나 베어물고 아이 방으로 들어서는데 아들 책상 위가 너저분합니다. 치우고 공부하면 좋으련만 아들 방은 늘 엉망입니다. 제2의 급성장기를 지나고 있는 아들 머릿속만큼이나 책상 위가 지저분합니다. 순간 신경질이 납니다. 몸은 이미 지칠 대로 지치고 머리는 아픈데 밥도 해야 하고 배도 고픕니다. 그런데 방이 엉망이니까요. 가정통신문은 받으면 바로바로 좀 버려. 책상 위를 만지며 톡 쏘아 붙입니다. 그러자 아들이 얼른 달려와서 가정통신문을 나에게 내밉니다. 어려서부터 지저분하다 싶으면 모두 가져다 버리는 엄마 덕분에 아들은 곤혹을 치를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학습지마다 버리지 마를 써놓고 어느 틈엔가 쓰레기통으로 향할 것을 대비해 만반의 준비를 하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가통 봐야 돼. 엄마 오면 바로 보여주려고 앞에 꺼내놨어. 방과후 신청 가정통신문입니다. 그걸 보자마자 내 머릿속에는 자동 계산이 실행됩니다. 아들이 중학교에 가서 수요일과 금요일은 4시 반에 집에 와. 그리고 다른 날은 4시 반에 무에타이 운동을 가지. 방과후할 시간이 없겠다. 그럼 저건 버리자. 자동 계산을 마친 나는 가정통신문을 버려야겠다 생각하고 한쪽으로 치워둡니다. 그때 아들이 내 계산을 읽었는지 다급하게 종이를 다시 보여줍니다. 방과후 하고 싶은데? 의외입니다. 방과후를 하겠다니요. 학교 다니는 것만도 버거울 텐데 방과후를 하겠다는 아들의 말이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뭐 할 건데? 풋살? 우리 학교에서 남아 축구 방과후를 하던 학생들이 순간 떠올랐습니다. 열심히 지도하시는 체육선생님을 보며 내 아들도 저 쌤한테 축구 방과후 시키고 싶다고 생각했던 것이 불쑥 말이 되어 나왔습니다. 풋살을 왜 해? 아들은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럼 하지도 않을 거면 저 한다고 야단이야. 할 생각도 없으면서.
나는 거칠게 통신문을 책상 위로 던지고 나왔습니다. 하고 싶은 종목이 있으면 콕 집어서 말하면 될 텐데 하고 싶다고 말만 하고 종목은 이야기하지 않으니 순간 짜증이 났습니다. 차근차근 말을 들어주고 싶지도 않았고 들어줄 여력도 없었으니까요. 아들 방의 분위기는 순간 쎄해졌고 아들의 얼굴은 더 구겨진 가정통신문보다 어두워 보였습니다. 부랴부랴 밥을 차리고 한술 뜨기 시작하는데도 아들 얼굴이 펴질 줄을 모릅니다. 너는 왜 표정이 그래? 화난 일 있어? 아들의 표정을 살피던 남편이 물어봅니다. 아들은 화가 잔뜩 담긴 세모의 눈으로 나를 노려봅니다. 엄마가 욕하니까 그렇지. 방과후하고 싶다는데 갑자기 풋살해라. 안 할 거라니까 안 할 거면서 왜 난리냐고 하는데 기분 좋겠어? 내 말 듣지도 않잖아. 아들은 나의 태도에 심통이 잔뜩 난 듯 보였습니다. 탄수화물은 자비심과 편안한 을 준다는 말이 맞았는지 칼국수를 베어문 나는 언제 그랬냐는 듯 평온한 마음이 되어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뭘 풋살하라는데 안 한다니까. 안 할 거면서 왜 말했냐고 한 것뿐인데. 풋살은 갑자기 뭐야. 나는 과학 실험만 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들은 여전히 화가 풀리지 않은 채 애꿎은 칼국수만 뒤적거리며 말했습니다. 운동 좋아하니까 풋살할 줄 알았지. 원하는 게 뭔데? 시간은 맞아? 무에타이도 해야 하는데 할 수 있겠어? 그제서야 구겨진 가정통신문을 가져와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한눈에 보였던 풋살 말고 배드민턴과 과학 실험반이 보이더군요. 시간 애매해서 생각 중이었다고. 친구들이랑 함께 하자고 해서 나 혼자 결정할 일도 아니었어. 그런데 엄마는 내 얘기 들어보지도 않고 화만 내니까 내가 기분이 좋겠어? 아들은 바로 말하지 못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말을 맞춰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도 다 하겠다고 하면 운동 시간을 조정해서라도 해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깊이 있게 생각하고 있는 줄 몰랐습니다. 다만 빠르게 모든 일을 처리해보고 쉬고 싶은 마음뿐이었던 거죠. 엄마라면서 아이 말을 듣는 것보다 내 주장과 관점만 내세웠습니다. 아들 기분 나빴겠다. 당신 사과해. 남편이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정확히 내가 잘못한 상황에 아들이 기분 나쁜 게 맞은데 사과하기도 약간 머쓱했습니다. 잘못은 정식으로 인정하기에는 조금 부끄러운 면이 있었죠. 미안. 난 지나가는 말로 가볍게 사과 아닌 사과를 건넸습니다. 정식으로 제대로 해야지. 매번 내가 남편에게 하던 말을 남편이 그대로 내게 들려줍니다. 미안, 몰랐어. 듣기 싫었지만 틀린 말은 아니었기에 한 번 더 빠르고 어색하게 사과의 말을 건넸지요. 서툴고 성질 급한 엄마라 미안하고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기는 어색했습니다. 얼른 볼펜을 가지고 와 가정통신문에 학부모 서명을 먼저 했습니다. 엄마가 사인은 미리 했어. 내일 가서 친구들이랑 상의해서 뭐 할지 결정해서 제출하고 말해줘. 아들은 그제 얼굴이 풀려 칼국수를 먹기 시작하더군요. 아이에게도 아이의 생각과 사생활이 존재한다는 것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하고자 했던 내가 머쓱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나를 금세 용서해 주었습니다. 신이 나서 학교 생활을 이야기해 주더군요. 학교가 너무 재밌어. 친구들이랑 있는 게 진짜 좋아.
남학교에 들어간 아들은 매점에서 친구들과 군것질하고 할 일 없이 장난치며 노는 게 마냥 행복하다고 했습니다. 친구들과 이런저런 쓸데없는 이야기하는 게 즐거워서 조금 이상한 선생님이나 길어진 학교 수업 시간도 느끼지 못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난 그것도 모르고 내가 결정하고 판단해줘야 하는 아이로만 아들을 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실수를 매번 저지르고 있겠지요. 아무렇지 않은 척 아이의 말을 듣고는 있었지만 마음속으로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이러면서 아이와 대화가 차츰 끊어지고 대화 없는 가정이 되겠구나 싶었죠. 내 욕심과 생각대로 아이를 끌고 가려고만 하던 미숙한 엄마는 사춘기 아들에게 귓방망이를 한 대 얻어맞은 듯 마음이 얼얼했습니다. 나대지 말자. 사과 같지도 않은 사과를 마음 넓게 받아준 아들은 환한 얼굴로 학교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이러니 부모보다 친구가 좋다고 하는구나. 이해가 되는 저녁입니다.